외국인인 줄 알았는데 알고보니 한국인이었던 배우 top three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창환. 드라마 열혈사제에서 자연스러운 연기와 태국 현지인 같은 외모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왕을 지키는 호랑이에서 무에타이 액션은 조회수 오백오십만을 넘기면서 신스틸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두 번째, 이정현. 발열 군함도에서 얼굴을 비추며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 츠다하사 역할을 하면서 일본인 그 자체라는 평을 들을 만큼 미친 듯한 일본어 대사 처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 박지환. 검사외전 천구백팔십칠과 같은 작품 활동을 하면서 범죄도시에서 마동석에게 강제로 꽈배기 팔만 사천 원치를 뜯기는 명장면을 만들면서 신들린 듯한 조선족 억양과 표정 연기로 조선족 연기만큼은 박지환이 최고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뛰어난 연기를 보여준 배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